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 이 절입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아멘. 다 같이 한번 따라서 봅니다. 서원을 이행하는 법. 오늘 민수기 삼십 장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는 서원에 대한 일반적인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하는 우리 인간의 자발적인 약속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신앙과 신실함을 표현하는 하나님께 대한 일종의 맹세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러한 서원의 시초는 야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보아 주시면 자기에게 주신 것 중에 십분의 일을 드리겠다고 서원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서원하는 일들에 대해서 엄격한 구속력을 갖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서원한 것은 반드시 이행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서원을 하고 불이행을 행할 경우에는 그것이 일시적인 충동이나 또한 실수로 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한 것이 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이행을 할 때에는 처벌도 감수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서원을 할 때는 분별이 없거나 경솔하여 함부로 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일단 서원을 했던 그런 일들은 자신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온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이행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서원함의 일반적인 원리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여성들의 서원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를 말씀합니다. 먼저 미성년자 어린 딸이 아버지 집에서 서원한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결혼 전에 서원한 사실이 있는 그 여성이 결혼한 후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부나 이혼한 여성이 서원을 행할 경우에 그 서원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현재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여성이 서원을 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 가지 서원 중에서 과부나 이혼한 여성의 서원은 반드시 이행을 해야 하지만 다른 모든 서원은 아버지나 남편에 의해서 할 수도 있고 또한 무효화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미성년자 딸이나 남편이 있는 여성은 아버지나 남편이 서원한 말을 듣는 즉시 허락을 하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고 반대하게 되면 그 서원한 것은 무효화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 가정에서 남자의 대표성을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가정의 평화와 질서를 유지하고 함부로 경솔하게 서원한 것을 방지하려는 목적이 있는 것이며 또한 무분별한 언행으로 말미암아 잘못되게 되는 것을 미리 예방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만일 딸이나 아내가 서원한 것을 듣고 나서 묵인을 했다면, 그리고 처음에는 묵인했다가 나중에 금하고자 한다면 그때는 아버지와 남편이 서원을 파기한 것이 됨으로 인해서 그 대가를 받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는지 한번 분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부모의 의견을 들었는지, 또한 성인들은 가정의 책임자인 가장들의 의견을 들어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원한 일에 대해서 가장의 책임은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은 가족들의 생계도 책임을 져야 했었지만 가족들의 도덕적인 문제 또한 영적인 문제까지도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서원은 함부로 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서원한 일이 있고 그때 가장이 허락을 했었더라면 서원은 반드시 이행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받고 누리시며 하나님의 인류 구원 계획에도 존귀하게 쓰임받는 신실하고 아름다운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봅니다. 서원을 이행하는 법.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우리가 서원한 것이 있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지혜와 신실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